안녕하세요. 십이월 육일 저희는 한국에 들어왔고요. 저희가 오기 이틀 전에 이 격리가 시작됐기 때문에 저희 할 수 없이 열흘 동안 격리해야 됩니다. 근데 다행히도 저희 어머니 집이 상당히 넓고 좋기 때문에 저희 부부는 어머니와 같이 열흘 시간을 같이 보내야 되죠. 그래서 상당히 좋은 것도 있지만 좀 답답해요. 저는 좀 산에서 뛰어다니고 총도 쏘고 사냥도 해야지 뭐가 풀리는데 체중 좀 늘게 생겼습니다. 네, 잘 아시겠지만 한국에 들어왔을 때 저희 셀 폰으로 다 감시할 수 있게 agree 해야 됐었고요. 하루에 오전 오후로 체온과 같이 자가 증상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열이 있냐 물어보죠? No. My temperature is thirty-six point four. 기침 있냐 물어보죠? No. 목이 아프냐 물어보죠? No. 호흡 곤란을 물어보죠? No. 한 번 더 확인하죠. 네, 다 맞죠? 완료. 마침. 하루에 두 번씩. 그래서 저희 셀 폰으로 항상 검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핸드폰이 한 1시간, 두 시간 정도 안 움직이면은 이 notice가 오죠. 왜 움직임이 없냐고 해서 꼭 확인을 해줘야 되고요. 또 저희가 도착하니까 격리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소품도 줬는데 같이 한번 보죠. 네, 뭐가 있나 볼까요? 네, 설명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스크 다섯 개가 있죠. 그 다음에 이 소독제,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피부에 쓰면 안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쓰레기 봉투 큰 거 두 개가 있죠. 바이오해저드 쓰레기 봉투인데 이 안에 모든 쓰레기 다 넣어야 됩니다. 음식 쓰레기까지 포함시켜서요. 그 다음에 체온계가 하나 있습니다. 또 만약에 이 격리 기간 동안 몰래 나갔다 걸린다고 하면은 저희를 접촉한 사람 모두를 다 추적해가지고 거기에 드는 검진 비용이라든지 치료비라든지 그 외 다른 비용을 다 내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절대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또 직계 가족이 있으면 그 집에서 이 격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정부가 관리하고 있는 데 가서 열흘 정도 격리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비용이 비싸다고 합니다. 많게는 한 이천오백 불 정도 나온다고 하죠. 그래서 어머니께 상당히 감사하고요. 네, 정부에서 저희가 십 일 동안 격리하는 동안 쓸 수 있는 물건들을 보내줬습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
네, 생각보다 정말 좋은 것도 많이 보내줬네요. 여기 사골 세 개 있고요. 라면 세 통, 김, 초코파이, 물, 어, 카레랑 짜장면 있고 보리차도 있고 그 다음에 참치 세 통, 껌도 보내줬고요. 네, 여기 죽도 두 개 있네요. 더 나아가서는 햇반, 밥도 한 박스 보냈습니다. Wow. Thank you, Korea. 네, 집에 같이 있으니까 하늘을 자주 보게 되고 제가 알게 된 것은 한 오 분에서 육 분 간격으로 옆에 쥐가 한 번씩 날아가죠. 아무리 봐도 북한 때문에 그런데 제 곁에 총이 없으니까 조금 불안하네요.